현대자동차가 자동차 시동을 거는 열쇠를 대체하는 지문인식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. 현대차는 중국에서 판매하는 싼타페에 지문인식 기술을 장착해 자동차 문을 열거나 시동을 걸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이에 따라 자동차 열쇠는 일반 전화만큼 쓸모가 없어졌는데요. 운전자가 싼타페의 생체인식 센서 하나에 손을 대면 좌석 위치와 측면 미러를 운전자가 원하는 위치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. 볼보 자동차는 스마트폰 앱을 자동차 열쇠로 사용하도록 하고 전자열쇠는 옵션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. 스마트폰을 든 운전자가 자동차에 근접하면 블루투스를 통해 자동차를 연결해 문을 열고 운전자가 운전석에 손을 얹으면 자동으로 문을 닫게 합니다. BMW도 재설계한 2019년식 3 시리즈에 비슷한 기술을 적용했는데 차이점은 최대 5명의 운전자가 앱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. BMW 7 시리즈 세단에서 운전자가 기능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해주는 디스플레이 채용한 대형 전자열쇠를 채택했습니다. 재규어는 E-페이스 SUV에서 NFC 칩이 내장된 방수 손목밴드형 액티비티 키를 제공합니다. 재규어 측은 수영을 하거나 하이킹을 할 때 차량 열쇠를 소지할 필요가 없다고 주장합니다. 문제는 스마트폰 배터리가 방전되거나 다른 시스템이 고장날 텐데요. 이런 경우 문을 열 재래식 열쇠가 다시 필요합니다. 이런 불편함을 해결하는 게 바로 현대차의 생체 인식 센서입니다. 생체 인식 센서가 차량에 장착돼 있는 만큼 굳이 열쇠를 들고 다니거나 착용할 필요가 없는데요. 물론 넘어야 할 산이 있습니다. 현대차는 5만 번에 한 번꼴로 오작동할 만큼 정밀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